네, 이 차량은 링컨, 링컨 MKX 차량이네요. 이 차량도 주름관이 터졌어요. 여기가 깨졌네요. 이 차는 내가 해봤는지 기억은 안 나고 주름관은 내나 똑같은데 이 속이 깨졌기 때문에 이것만 교체 용접해 달라고 오셨습니다. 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래된 차들은 부품이 없으니까 이 작업할 수 있는 게 최선입니다. 예, 해보겠습니다. 네, 주름관만 잘라서 내려보니 이렇게 끊어져 버렸네. 이렇게. 아이고, 이렇게 끊어졌어요. 소리가 심했죠. 아무튼 이 제품으로 용접 부위가 있어서 조금만 이, 삼 센티미터 늘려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계속 해보겠습니다. 예, 조립하고 시동 걸고 소리를 한번 확인합니다. 예, 뭐 가스켓도 갈았고 이렇게 작업을 완료하겠습니다.